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자, 카맨이 오늘은 고배틀리그 시즌 사 랭크 구를 한번 달성해볼까 합니다. 현재 카맨의 성적표는 삼백팔십육 판 해가지고 이백칠 승을 달성했습니다. 랭크는 랭크 팔이고요. 어, 그래서 카맨이 계산해보니까 이백구 승이나 이백십 승 정도 하면 랭크 구가 올라가더라고요. 그 전에 어, 요 녀석을 잡아버렸네요. 싸라라라라. 레이드 배틀 한 여덟 아홉 판 만에 요렇게 이로치 기라티나 오리진 폼을 잡았는데요. 자, 요 친구 한번 살펴보면 원래 이제 빨간색이랑 검은색 들어갔는데 어, 요거 거의 이제 요구르트 색깔이다. 요구르트 색깔. 요 친구 잡았고 개체 조사해보면 그렇게 어, 별 세 개짜리는 아닙니다. 나중에 한번 반짝반짝 교환을 한번 노려봐야 될 어, 녀석일 것 같아요. 프리미어컵 하이퍼리그를 계속 지금 해왔거든요. 그래서 준비한 라인업 같은 경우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엠페르트 질뻑이 이상의 꽃, 어, 이상의 꽃 도깨굴 엠페르트, 그리고 엠페르트 리자몽 이상의 꽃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자, 첫 판은 엠페르트 리자몽 이상의 꽃 라인업으로 한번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한 이 승만 챙기고 이제 보상을 받으면 바로 이제 랭크 구가 달성될 것 같은데요. 지금 랭크 구인 유저분과 어, 대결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자, 엠페르트 같은 경우에 지금 비행기술 하나랑 하이드로 캐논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대짱이 같은 경우에 지진만 조심하면 됩니다. 음. 자, 지진을 날릴 것 같은 대짱인데 여기서 이제 심리전이 중요하거든요. 일단은 하이드로 캐논 먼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뭔가 느낌이 지진을 바로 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만 또 그게 페이크일 수도 있어. 어, 일단은 쉴드 한번 뭐 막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일단 쉴드 하나 맞고 일반 공격으로 잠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일반 공격 한 세네 방 먹여주면 와, 지진 맞다. 자, 대짱이의 지진을 막아버렸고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이거 다 계산해놔야 돼. 어, 네 방 정도면 대짱이 가볍죠. 자, 두 번째 포켓몬 무엇이냐. 음, 풀 나오면 바로 이제 비행기술 들어갑니다. 자, 질뻑이가 등장했는데 요 친구 같은 경우에도 하이드로 캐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맨이 보기에는 하이퍼리그 프리미어컵에서 진짜 엠페르트가 제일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어, 회전부리 가지고 있는데 회전부리도 활용도가 높고요. 악의 파동 맞으면 피가 한 방에 쑥 가질 것 같으니까 음, 일단은 하이드로 캐논 한 번 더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일단은 쉴드 다 빼야 돼. 어, 그 전에 악의 파동 나오진 않겠지. 오케이, 하이드로 캐논 들어갔고, 자, 상대 한번 쉴드 다 빼고 포켓몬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애매한데. 어, 일단 싸워보도록 할게요. 자, 리자몽으로 바꾸려고 했는데 저 오물웨이브 쓸 수 있는 질뻑일 수도 있어가지고, 와, 질뻑이로 이거 어떻게 상대해내야 되냐. 자, 이상했고 이상의 꽃 하드플랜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의 꽃 하드플랜트 들어갈 수밖에 없다 이거. 어, 자, 그림자 이상의 꽃이고요. 과연 어떤 기술 쓸지. 아마 그 독기술도 한번 막아낼 것 같은데. 악의 파동, 다행히 악의 파동이 나왔습니다. 어, 하드플랜트 한 방 쭉 먹여주면 아마 피가 다 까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쳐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바꾸자 바꾸자. 카멘도 바꾸자. 와, 엘레이드가 등장했습니다. 여러분들 엘레이드가 등장했고, 저 친구가 인파이트랑 어, 리프블레이드 쓰는데, 와, 견뎌야 되는데.
아.
리프블레이드다. 어, 리프블레이드다. 자, 아, 인파이트! 인파이트! 와, 효과가 별로다. 블러스트도 한번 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어, 카맨이 지금 랭크 팔, 랭크 구가 다 다르니까, 여기 프리미어컵에서 엠페르, 아, 저거 뭐야, 뭐야. 엘레이드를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자, 첫판 굉장히, 음, 가볍지는 않았지만 아슬아슬하게 일 승 한번 챙겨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엠페르트 질뻑이 이상의 꽃으로 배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멘의 첫 번째 포켓몬 엠페르트고요. 등장하라 자몽이 형님께서 등장해주셨네요. 자, 포켓몬을 바로 이제 또 바꿀 것 같은데, 아니면 그냥 밀어붙이나? 오, 그냥 밀어붙이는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리자몽이. 와, 이런 경우는 잘 없는데, 자, 바로 이제 회전부리 공격 들어가주고요. 엠페르트의 강점 불꽃과 풀한테 그나마 쓸만하다. 자, 이상의 꽃이 나왔는데, 자, 이상의 꽃한테 저 오물웨이브 한번 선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상대가 방심을 하고 쉴드를 안 쓸 것 같은데, 자, 오물웨이브 한번 선사해 볼게요. 제발, 어, 제발 쉴드 쓰지 마. 그러면 거의 한방컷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오물웨이브 촤! 오케이, 제대로 맞았다. 자, 이상의 꽃 제대로 맞았고, 질뻑이는 그냥 공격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쉴드를 좀 아껴야 돼. 오케이. 자, 오물웨이브 작전이 통했고요. 아유, 간지러. 너무 간지럽네. 악의 파동으로도 충분히 음 깨꼬닥 할 것 같고요. 질뻑이는 일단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기 역할 다 했어. 오물웨이브 하나 탁 주는 순간 어, 자기 역할 다 했고요. 자, 악의 파동 한 번이면 될 것 같습니다. 쉴드를 조금 아껴놨고요. 악의 파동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의 파동 한 방 먹여줘야지 상대도 좀 쉴드를 안 쓸 것 같은데. 자, 그냥 죽어라. 빠빠이. 어, 자, 다음은 뭐야? 뭐야, 시라칸이 등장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시라칸, 어, 악의 파동 한 번 더. 아, 시라칸이 등장했는데, 자, 일단은 물과 바위인데 하드플랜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는 저 친구가 무슨 기술 쓰지? 물, 바위. 일단은 쉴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스톤 샤워 쓰나? 원시의 힘. 아, 원시의 힘 쓰면, 어, 자, 여기서 카멘도 바로 이제, 아, 아니다, 아니다. 블러스트 번 같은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어, 블러스트 번이고, 자, 엠페르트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와, 시라칸 뭐야? 어, 카멘이 시라칸 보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자, 시라칸이 등장했고요. 시라칸 상대로 하이드로캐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어, 시라칸 한번 상대해 볼게요. 저 포켓몬 잡으려면 저기 뉴질랜드까지 가야 되는데, 자, 효과가 굉장하다. 별로라고는 안 뜨고요. 자, 시라칸이 등장했습니다. 어, 카맨 지금 프리미어컵 하다가 시라칸 만나기는 처음인데, 자, 기술을 굉장히 모으는 듯하지만 어, 엠페르트 강력한 하이드로 캐논 한방 툭 먹여주면서 어, 툭 먹여주면서 자, 요번 경기도 어, 일 승 챙겨봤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 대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이상해꽃 도깨굴 엠페르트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도깨굴 같은 경우에 폭발펀치와 진흙폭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바로 한번 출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만보, 맞다. 잠만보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 아, 도깨굴 한번 쓰고 싶다. 어, 도깨굴 한번 쓰고 싶지만 일단은 그냥 한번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물폭탄으로 한번 들어간다. 어, 누르기. 자, 누르기 쑥 들어오는데 피가 좀 까지네. 어, 오물폭탄 한번 선물해주자. 자, 효, 서로 지금 효과가 굉장하다. 별로라고는 안 뜨는데, 와, 상대 쉴드 바로 쳤습니다. 자, 여기서 카멘도 쉴드 한번 치기 전에 그냥 하드 플랜트 하고 그냥 공격 어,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 잠만보기 때문에, 와, 하드 플랜트 피 많이 까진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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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쉴드 아끼는 게 중요해. 쉴드 아끼고 도깨구리 명치 두 방 날려주는 순간 잠만보 깨꼬다 갈 것 같고요. 자, 가자. 하나, 어, 두 방 날려주는 순간 잠만보 깨꼬다. 자, 갑자기 저, 아, 저걸 꺼낸다고? 그럼 카멘도 엠페르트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멘이 지금, 와, 라프라스. 여러분들 라프라스가 등장했습니다. 자, 라프라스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요. 라프라스 같은 경우에 하이드로 캐논보다는 요거 회전부리가 그나마 조금 더 피를 많이 까더라고요. 자, 상대 지금 리자몽 남았고, 자, 여기서 쉴드 안 쓰는 싸움을 계속 유지했다가 폭발펀치 하나 남아있으니까 폭발펀치 한번 가보자. 자, 폭발펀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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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계룡몬한테 한번 선사해줘야겠다. 어. 자, 계룡몬한테 진흙폭탄 페이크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쉴드 하나 빼고, 아, 계룡몬 아니다. 이 리자몽이지. 자, 툭 한번 쳐주고요. 자, 여기서 여기서 와, 이거 좀 어려운데? 어, 쉴드 그냥 안 써보도록 할게요. 블러스트 버니까 도깨굴, 어, 드래곤 크루고 폭발펀치 한번 들어가자. 자, 상대 안 쓸 것 같아요. 다음 포켓몬 때문에 쉴드를 안 쓸 것 같은데 폭발펀치 한방 선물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폭발펀치 가자! 톡! 오케이, 레디기리. 하나, 아, 둘, 아, 셋. 오케이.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랭크 구 한번 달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랭크 구 따라라라라라. 와, rating 이천백이십을 받았는데요. 자, 랭크 구부터 시작입니다. 여기 이천백이십짜리를 rating 삼천까지 만들어야지 이제 랭크 십 달성해가지고 마스크드 피카츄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어, 랭크 십 달성할 때까지 또 열심히 한번 달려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